계약을 하려고 내가 여러 군데를 내가 콘도를 내가 돌아다녔어. 음, 돌아다녔는데 제일 마음에 드는 콘도를 내가 찾았어요. 룸피니. 근데 거기 연락한 남자가 한국 남자인데 되게 잘생겼더라고. 한국 남자가. 음, 그러더니 막 룸피니에 대해서 막 좋은 설명 해주는 거야. 수납 공간이 많고 혼자 살기 좋고. 어, 꿀잼 감사합니다. 어. 아, 방송 보다가 회식 회사 야식 오셨네. 아이고, 방송 보다가 또, 어, 감사합니다. 음. 근데 그 남자가 이제 다들 내 얘기는 관심이 없네. 여자만, 여자만 얘기하네. 어. 저기, 음. 그래서, 아니, 다, 다리 좀 그만 보고 좀 제 얘기 좀 들으세요. 어. 그래서 막, 이 남자분이 막 얘기를 하는 거야. 이 방이 너무 좋고, 혼자 살기 좋고, 뜨거운 물도 잘 나오고, 정말 인테리어도 좋아서, 남녀가, 저기, 여자들도 좋아할 방이라고. 그리고 새 거고. 그 나는 그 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, 어, 오케이를 했지, 내가. 어, 내가 내일 와서 이 방을 계약하겠습니다. 그 남자분이, 어우, 정말 잘 선택했대. 근데, 내일 내가 다음날 가서 돈을 내고 계약을 이제, 계약 사인을 하자마자 이 남자가 나한테 갑자기 안 좋은 소리를 하는 거야. 어, 내가 돈을 다 내고 사인을 했는데 자기 방이 컴플레인이 많이 들어왔대. 어. 그러니까 자기 방이 요주의, 요주 인물의 방이야. 어, 그러니까 새벽 네 시마다 세 시에 여자 구두소리 똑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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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나니까 옆에 주민들이 사무실에다가 사무실에다가 얘기를 한 거야. 맨날 세 시하고 네 시에 맨날 똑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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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나더니 이 방, 이 방으로 맨날 들어간다. 스트레스다. 또 룸피니가 방음이 좀 잘 안 돼요. 맨날 그냥 그러니까 여자들이, 그러니까 직원 거기 어 여기 주민들이 너무 스트레스야. 맨날 남녀 소리 똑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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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날 어 맨날 그 방으로 맨날 들어가니까 어 그 그러니까 그 사무실에서 올라오더니 그 방 주인한테 어, 너무 이렇게 여자랑 이렇게 들어오는 거 새벽 시간에 시끄럽다. 그러니까 그 남자는 자기가 가서 따졌대. 나는 이해가 안 간다. 아니 여자 똑깍똑깍똑깍 그런 소리를 갖고 나한테 컴플레인 걸면 어떡하냐. 어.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다. 아니 여자가 똑깍똑깍똑깍 걸어가는 거를 저기 뭐 신발 벗고 들어갈 수 있는 거, 신발 벗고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어, 여자 가든 그게 주-, 여자 가는 게 뭐가 중요해요 지금? 어? 여자 가는 게 뭐가 중요하냐고요. 그 내가, 그래서 내가, 그러니까 업고 들어가면 되는데, 아니 그래도 뭐 업고 어떻게 들어가. 그러더니 내가 뭔가 불길했어 느낌이. 그래서 아무튼 계약했으니까 내가 이사하는 날 거기 주민들이 다 나와서 날 보더라고. 주민들이. 어, 주민들이 막 좋아해. 드디어 그 남자 맨날 세 시하고 네 시에 맨날 여자 똑깍똑깍똑깍 들어가는 그 남자가 드디어 간다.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이 들어오는지 다 이렇게 보더라고 이렇게. 어, 다 나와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. 어떤 남자가 들어오는지. 어, 주민들이 다 나와 있어. 내가 이사하니까 막 소리 지르고 난리 나, 나, 남자들이. 아니 거기 직원, 어, 주민들이. 대박이라고, 대박. 어? 얼굴 보라고, 얼굴. 어, 왁구가 이거는 모태솔로. 이거는 무슨 모태솔로에 이건 여자가 얼굴 보고 환호해, 막. 와, 막 다들 막. 와, 드디어 그냥, 어, 밤에 잠 잘 자겠다고, 이제. 어, 나 때문에 민원이 해결됐다고. 막 그냥 나한테 막, 어, 자기가 음식 했는데 이거 먹으라고 선물 주고, 어, 내가 민원이 나 때문에 해결된 거야. 어. 아니, 그러더니, 어. 그러더니, 나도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이렇게 주민들이 이렇게 좋아하나. 그 당일날은 내가 조용히 잤지, 혼자. 어, 너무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. 그러다가, 그 다음날인가, 나도 조금 좀 놀고 싶어서 클럽을 갔어요. 클럽을 갔는데, 정말 그 엉덩이 섹시하고 이쁜 여자를 만났어. 약간 좀 취한, 어, 취한 여자야. 어, 자기 택시비만 주면은 나랑 같이 가겠대. 내가, 내가 너무 좋대. 클럽에서 만난 여자인데, 어, 잘 됐다고 갖고 내가 그 여자를 내가 집에 데리고 갔지. 당연히, 어, 똑깍똑깍 소리 난다고 해갖고 내가 그 여자 보고 구두 벗으라고 했어. 구두 벗, 벗고, 구두 들고 가라고. 어, 나는 주민들한테 나는 또 찍히면 안 되니까. 구두 들고 우리 방에 들어갔어. 그 여자가 노래 좀 틀어달래. 무슨 노래 틀어달라고 하니까 저기 저스틴 비버. 저스틴 비버도 어 들콩 오빠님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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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콩 아빠님 어서 오세요. 저스틴 비버 노래 좀 틀어달래. 저스틴 비버를 내가 틀어줬지. 그거 듣고 막 노, 여자가 막, 어, 막 좋아하더라고 막. 근데 막 저스틴 비버 노래 듣다가 울어 여자가. 어, 뭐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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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뭐 이러다가 여자가 울어. 내가 왜 우냐니까 난 저스틴 비버가 너무 난 좋대. 난 사랑스럽대. 그러더니 어 내가 아 울지 말라고 이렇게 내가 좀 다, 달래주고 있는데 갑자기 나를 보더니 너 이 새끼 너 누구냐 나보고 갑자기 그냥 나보고 이 새끼고 어 어디서 못생긴 새끼가 이거 뭐 저스틴 비버 뭐 발가락도 안 닮은 새끼가 배를 날 쳐버리더라고 나를. 나 그냥 달래주려고 왔거든? 여기 배를 날 쳐버리더라고 나를. 어디서 쌍놈의 새끼고 어 너 뭐하는 새끼냐고 막 그러더니 저스틴 비버 어 뭐 발톱도 안 닮은 놈이 뭐 내 옆에 왜 있냐고 그래갖고 내가 내가 그래서 너무 화가 나갖고 어 지금 나 쳤냐고. 그러니까 쳤대. 어? 야, 너 너무 취했다. 그러니까 자기 화장실 좀 간대. 화장실 가더니 막 토하고 어 그리고 나왔어. 얘가 술이 좀 깼어. 화장실 가서 토하더니 얘가 술이 더 깼어. 술이 깨더니 나, 나, 나를 더 때려. 나 나오자마자 술 깨더니 나를 막 씨발 귀싸대기 오지게 때리고 막 그러는 거야. 어? 어 내가 가서 너무 열받아갖고 내가 너 가라고 집에. 어 너랑 나 있을 생각 없으니까 너 가라고. 그러니까 안 간대. 아 씨부랄 가라고. 어? 어 열 개 감사합니다 들콩 오빠님. 어 열 개 감사합니다. 어 야 정말 나 짜증나니까 너 가라고. 안 간대 또. 내가 그래서 얘 팔목을 잡고 어 팔목을 잡고 내가 끄, 끄집어 나왔어. 얘를 잡아갖고 어 끄집어 나갔어. 너무 화가 났고 내가 그래서 엘리베이터 내가 간 다음에 카드로 내가 일 층 찍어주고 어 내가 가라고 집에. 근데 씨부랄 내가 너무 급하게 데리고 나와서 얘가 구두를 내 방에 놔뒀더라고. 구두를. 내 구두 어딨냐고 나를 뭐 또 때리는 거야. 그더니 내 방으로 막 뛰어가는 거야. 자기 구두 가지러. 어, 그 나도, 아, 내가 봤더니 내가 나 급하게 끌고 나오느라고 구두를 내가 안 신겼더라고. 내가 그래서 내 방으로 막 뛰어들어가. 내 방에 들어가면 얘가 문 잠글 수 있잖아. 내 거기에 카드하고 저기 지갑 다 있는데 나도 막 뛰어갔지. 어, 내가 먼저 도착한 다음에 신발을, 집에 있는 신발을 던지고 어, 집에 가라고. 안 간대. 어. 아유, 아무튼 뭐 얘기가 긴데, 긴데 아무튼 막 내 방 막 두들겨 부시고 아니, 다시 나왔다고. 키카드를 찍어줬는데 다시 엘리베이터에 튀어나왔다고요. 그러니까, 어? 뭐지? 왜 내 옆에 서 있지? 아니, 그래갖고, 아니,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야, 결론은. 어, 결론은 그 여자는 내 방에 먼저 들어갈라 그래. 어, 이상하게 내 방에 집착을 하더라고. 내가 엘리베이터, 엘리베이터까지 가면은 그냥 내, 내 방으로 뛰어. 어. 그래서 내가, 내가 먼저 들어가고, 공성했어, 공성. 내가 문을 걸어 잠그고, 공성했다고. 여자가 막 문을 때려 부셔, 막. 공성, 문, 문 열라고. 나는 수성. 나는 여기를 지켜야 되니까, 성을. 내가 문 잡고 내가, 어, 막았지. 막 발로 차고 난리 났어. 어, 그러더니 뭐, 결론은 그거예요. 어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 아는 얘기라서 다 지금 조용하시네. 얘기하다가, 얘기하다가 내가 텐션이 이제, 내가 떨어졌네, 텐션이. 음. 어. 지금은 모르겠어요. 뭐, 깊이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음. 아유, 또 이렇게 시청자 수가 왜 이렇게 느냐, 또. 어? 시청자 수가 또, 왜 이렇게 많이 늘어? 아유, 오늘도 내가 봤을 때는, 음.